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만우절에 제일 신난 쿠키는 누구? 평소랑 다르게 달려보고 싶어하는 쿠키들이 있던데요. 요렇게 요 만우절 깜짝 일 일 이벤트가 올라왔거든요. 맞추면 선물을 드려요. 무려 이백오십 크리스탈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뭐하지에서 요렇게 만우절에 제일 신난 쿠키는 누구? 요걸 눌러보시면은 여기 지금 특정 쿠키로 달려야 되거든요. 일 번 쿠키부터 오 번 쿠키까지 나와 있는데 어떤 쿠키로 달리라고는 자세히 설명이 안 써있거든요. 이렇게 힌트만 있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어떤 쿠키로 달리면은 이백오십 크리스탈을 전부 획득할 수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시죠. 일단 첫 번째로는 용감한 맛 쿠키입니다. 예, <laughs> 요렇게 지금 뒤로 달리죠? 완전 그 색다르게 달리고 싶어하는 쿠키들이 있다고 했는데 요렇게 뒤로 달리버립니다. 문워크를 하고 있죠? 오, 능력은 기존이랑 똑같아요. 일단 용감한 맛 쿠키는 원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밋밋하고, 자, 두 번째로 달리는 쿠키는 천사맛 쿠키죠. 어, 얘도 이렇게 뒤로 달립니다. 날개짓도 이렇게 어, 이렇게 슬라이드를 해도 다 뒤로 달려요. 번호 타임에 갈 때도 뒤로 달리고, oh my god. 그렇지. 어, 다 이렇게 문워크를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지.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쿠키는 에일리언 도넛입니다. <laughs> 요렇게 지금 뒤로 굴러가죠. 스킬도 스킬도 뒤로 굴러가고 앞을 안 보죠? 이렇게 뒷걸음질, 슬라이드 뒤로, 막 누워서 게임하는 것 같아요. 시-, 슬라이드가 아니라 눕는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레이저빔도 뒤돌아서 이렇게 하죠. 자, 네 번째 쿠키는 마카롱맛 쿠키. 호호. 자, 마카롱맛 쿠키도 다 뒤로 걸어가죠. 어, 모든 쿠키가 다 뒤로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그렇지. 다섯 개 쿠키 모두. 자, 여기 북도 뒤로 치죠. 그렇지. 두둥두둥두둥두둥. 자, 캐스터네츠 터질 때도 뒤로, 점프할 때 뒤로. 이렇게 만우절에서 요런 이벤트를 하는데 굉장히 참신한 이벤트네요. 요런 일 일 이벤트가 나올 줄이야. 그렇지. 다시 한번 스킬 발동! 어, 동물 친구들을 앞 보면서 가는데 얘는 뒤를 보면서 가죠. 혼자만. 자, 다섯 번째 쿠키는 마법사맛 쿠키입니다. 에헤. 얘도 이렇게 뒤로 달리면서 마법을 쓰죠? 그렇지. 아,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지금 요런 스킨을 착용하고 달리면은 이렇게 저처럼 뒤로 달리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기본 스킨을 착용하고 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뒤로 안 달려요. 다른 스킨 끼면은. 그렇지. 그렇지. 자, 질주할 때도 이렇게 뒤로. 얘는 약간 뭐 뒤도른 건지 앞도른 건지 뭐 잘 <laughs> 구분이 안 가. 얘는 이게 앞 같기도 하고, 어, 눈이 한쪽만 지금 있어가지고 <laughs> 살짝 분간이 잘 안 가네요. 자주 안 써서 그런가 이 쿠키를? 그렇지. 오랜만에 써보는 마법사탕, 마법사맛 쿠키네요. 자, 마법사 버렸!